여기해대막오알 미... 등장... 아니다 아 내가 내가 플내이어를고했어 이해가 이해가 별탈수 없나 봤 이거 로가 하나 잡았 다고？여기 이게 또 도로 파나 오네？도로 꽈 이거 확실히 쓰 면서, 그 렇죠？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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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죠그 렇죠？그 는기봤 는데 재미 왜, 봤는데, 왜 뭐야 이거 내렸 어？그 렇이없다

vamos lá mesmo baby baby vamos lá. Ja, ei! ei não é isso. Ai, bravo. 이빨 다구이 존나 심하네 대수 뭐라보이 아, 건물 다 벗어야 돼 나? 아니? 여어 어? 확대기 하나 나확대형확대 형이요 아이스 엘에 2층이 아네 왜 이렇게 검색하면 잘안보이더라 얼마나 많냐 모르는데 안 보인다 2명 정도밖에 없는 거같은데야 여기 여기 잡았다 무너지면 되시질 않았다 잘한다.